안녕하세요. 기타 강사 한광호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아주 7080 포크 기타 하면 뭐 거의 대표적인 곡이다시피 하는 옛날에 강은철 씨가 부른 삼포로 가는 길이라는 거 있죠. 셔플 리듬, 또 셔플 리듬이 여러분들 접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셔플 리듬 공부도 할 겸 셔플 리듬의 삼포로 가는 길을 공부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. 자, 이 삼포로 가는 길은 코드가 전주 코드는 좀 C, A 마이너, D 마이너, F, D 마이너, G7, C 코드가 이렇게 돼요. 근데 전주는 여러분들이 멜로디를 쳐야죠. 그러니까 멜로디를 치니까 코드 짚을 일이 같이 합주할 때는 코드를 집어야 되지만, 그러니까 코드 짚는 연습도 하시면서 우선은 멜로디 연습부터 할 거예요. 그러니까 코드는 그렇게 들어가는 거라고 생각하고, 노래 코드는 이것도 어렵지 않아요. C 코드, 그 다음에 G7, F. 이것도 노래 코드는 C, F, G7 기본 코드밖에 안 나와요. 노래는. 그러니까 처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전주할 때 멜로디, 전주 멜로디도 연습하고, 또 남이 둘이 주고받고 할 때 여러분들이 멜로디 칠 때는 멜로디, 다른 분이 멜로디 치고 여러분이 리듬 칠 때는 코드 연습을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처음에 전주가 C, C, 따리리 마이너, 따라라라, 라라라, F, 따라라, 라라라라. 요 리듬, 이렇게 리듬하고 코드 공부 C, A 마이너, D 마이너, F, D 마이너, G7, C. 이렇게 C 한마디 치고 첫 박자 끊고 솔, 라, 시 한 다음에 노래 들어가는 거예요. 자, 처음부터 한번 해볼게.
이렇게 전주예요. 요게 <clears throat> 전주 공부를 여러분들이 조금 하셔야 돼. 전주 공부를. 자, 그러면 처음 전주부터 해서 노래 한번 쭉 제가 해볼게요. 바람 부는 저 들녘 끝에는 삼포로 가는 길이 있겠지. 굽이굽이 산길 걷다 보면 한 발 두 발 한숨만 나오네. 아, 뜬 구름 하나 삼포로 가거든. 정든님 소식 좀 전해주렴. 나도 따라 삼포로 간다고. 사랑도 이젠 소용없네. 삼포로 나는 가야지. 저 산마루 쉬어가는 길소나 내 사연 전해 듣겠소. 정든 고향 떠난 지 오래고 내 님은 소식도 몰라요. 아, 뜬 구름 하나 삼포로 정드니 소식 좀 전해주렴. 나도 따라 삼포로 간다고. 사랑도 이젠 소용없네. 삼포로 나는 가야지. 삼포로 나는 가야지. 자, 요렇게 한 곡 삼포로 가야지 가는 길 한 곡을 다 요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연주하시면 돼요. 연주를. 아, 그러면 다른 부분들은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. 여러분들이 그냥 노래하면서 리듬 치니까 리듬만 잘 치고 코드 진행만 하면 노래 어려운 거 없어요. 전주만 여러분들이 전주만 익히시면 돼요. 전주만. 자, 오늘 삼포로 가는 길 셔플 리듬을 공부해 봤는데 어떠셨어요? 여러분들 은근히 이 셔플 리듬이 재밌으면서도 사실 리듬 치기가 좀 어려워요. 근데 그 리듬만 잘 여러분들이 몸에 숙지하시면 또 이렇게 셔플처럼 또 재밌는 곡이 없어요. 여러분들 꾸준히 한번 차분하게 여러분들이 이 셔플 리듬이 몸에 배도록 그렇게 연습을 열심히 좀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